가까이 네 서주시고요. 네, 왼쪽 끝쪽을 먼저 봐주시고요. 정면 two입니다. Two. Two 한번 해볼까요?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. 자, 그리고 네 분은 정면을 봐주시고요. 정준호 씨만 측면을. 네, 그렇죠. 네 분은 정면을 봐주시고요. 네. 콧날이 매력적인 정준호 씨. 어, 좋습니다. 어, 정말 역태가 예술이죠. 자, 그리고 다섯 분 모두 two 한번 해볼까요? 왼쪽입니다. 시선. 이쪽이에요. 그리고 정면, 오른쪽. 그리고 그 손 저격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돌아왔습니다. 중앙, 그리고 왼쪽. 멋집니다. 자, 아, 우리가 그나저나 히트에 짝대기 하나를 넣으면 하트인데요. 하트를 안 했네요. 하트 한번 가볼까요? 하트. 좋습니다. 최원석 감독님을 박수로 모십니다. 다시 돌아온, 네, 감독님 중앙에 서셔서요. 중앙을 먼저 봐주시기 바랍니다. Two 가볼까요? Two. 왼쪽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제가 히트맨 투를 외치면 파이팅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히트맨 투 파이팅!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히트맨 투의 주역분들 고맙습니다. 히트맨 투 대박을 기원합니다. 하나, 둘, 셋! 자, 이거 살짝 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대박을 기원합니다. 웃음과 액션 모두 다 잡기를 바라면서 네, 환하게 웃어주시기 바라고요. 저희 이제 포토타임 무대 정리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옆쪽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